자, 반갑습니다. 오늘 두 시에 경도 모임을 개최한 마포구 보안관이라고 합니다.
아니 형, 경찰과 도둑하면서 헌팅이 돼?
야, 너 어릴 때를 생각해봐. 야, 여자애들이랑 추격전하고, 그리고 서로 구해주고, 그리고 터치도 하고, 그리고 서로 숨어있다 스몰 토크도 하잖아.
어 그러네. 그러면서 막 옆반 애들이랑 이렇게 친해졌던 기억이 있는데.
그래. 야, 이게 장소만 바뀌어서 이게 헌팅이야, 새끼야. 씨. 야, 씨.
그러네 그러네.
야, 그리고 끝나고 회식도 있다고 하니까 그때 재밌게 놀아보자. 형이 캐리해줄게.
아니 형 근데 여자가 없는데?
아, 기다려봐. 좀 있으면 오겠지.
오늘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 뭐야 이게 형.
아, 쓰돌 이러다 진짜 경도만 생겼네, 씨.
아 어떻게 그러면 우리 진짜 와서 경도만 하다 가는 거야?
야야, 그냥 우리 화장실 간다고 째자.
어. 아 째자 째자 째는 게 맞아.
아, 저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
아, 예, 다녀오세요.
네.
다녀오겠습니다.
아, 늦었어, 죄송합니다.
괜찮습니다. 방금 막 시작하려던 참이어가지고요. 근데 두 분은 화장실 안 가세요?
아, 그 저희 두 명 때문에 그 나머지 분들을 기다리게 하는 건 그 공동체의식이 좀 저하될 것 같아서요. <laughs> 좀 참겠습니다.
공동체의식. 예.
어, 그렇게 몸 푸시면 다치는데.
아,
아, 저 따라해볼래? 이렇게 우선 풀고 어깨부터 풀고 발목 돌리세요 이렇게.
예.
아, 근데 이쪽 동네에 사시나 봐요.
아, 네네.
근데 제가 이쪽 동네 그 연예인 산다고는 못 들었었는데.
그니까.
<laughs> 우리 김유정 씨하고 우리 허영지 카라. 저 카라 미스터 좋아하거든요, 미스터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가 또 경찰 준비생이어가지고.
<laughs> 전 도둑. 예, 쓰면 바로 도둑이에요. 도둑 좀 주세요. 이렇게 <laughs> 내리면 바로 도둑 돼버리는 거예요, 그냥. <laughs> 제가 많이 살려드릴게요. 네.
저 혹시 경도 시작했나요?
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. 몸 푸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경도 해보셨어요?
아니, 저희 처음.
아씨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형 오늘 안 될 것 같은데? 그냥 갈래?
야, 씨, 우리가 뭐 헌팅 포차 왔어? 우리 경찰과 도둑하러 왔잖아.
무슨 말이야 그게?
야, 헌팅 포차면 얼굴이랑 기록지 보겠지. 하지만 경도는 달라. 만약 우리가 이 게임에서 캐리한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?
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?
뭐 존나 달려보는 거야.
가보자. 죽여보자 한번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잡습니다!
자, 머리카락 보입니다. 나오세요. 어, 나오세요. 저 올라가기 전에.
아! 나갈게요. 아, 어떻게 알았어. 아. 고맙다고 하는 나중에.
아, 진짜, 진짜 한 번만. 저 도망갈 시간 삼 초만 주세요, 제발. 제발. 아, 아.
와, 반갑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제가 지은 죄가 많아서.
아, 너무 잘해요 진짜로.
반갑습니다.
아, 미쳤어요 진짜. 너무 빠르시던데요?
아, 별거 아니에요.
최고야 최고. 역대급 재밌었어요 진짜로.
부럽은 소리 너무 재미없어.
진짜 딱 애들 표정 봤지?
그러니까 제대로 받은 것 같은데.
너무 잘 달리시.
아, 저요?
네.
저, 저도 육삼구 출신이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우와. 다리 길이가 다르니까.
하, 씨발 거 진짜. 열심히 하면 뭐하냐? 될놈 될이야 될놈 될.
야, 씨발 집에 갈래?
가자.
아, 저 죄송한데 뒤에 일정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.
왜, 왜요?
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요.
아니 같이 해요.
아, 같이 해요, 같이.
한 판만 더, 한 판만 더.
진짜 찐막 한 번만 아, 너무 재밌어.
아니 한 판만 더 하면.
한 번 더 할까?
딱 딱 한 판만 더. 아.
그래, 오케이, 찌박 찌박 찌박.
아, 잠시만요.
저희 시작 안 했으면 저희 껴주시면 안 돼요?
방금 가신 거 아니었어요?
아, 자꾸 술 먹으러 가자 해서 저희 술 먹기 싫은데.
아, 왜 왜요? 아니, 아니 진짜요?
아니, 경도하는 거 재밌잖아요.
너무 재밌어요.
예, 같이 하시죠.
아, 이번엔 진짜 저희가 확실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. <laughs>